최근 오엑스엑스 피부과 사건이 터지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이슈화 됐는데요. 보려고 했던 게 아니라 튜브를 틀어놓고 보면서 운동을 했었었는데, 그때 영상을 보면서 참 의사가 저런 부분은 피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했었었는데, 차를 자랑한다든지 시계를 자랑한다든지 의사가 환자에 대해서 줄 수 있는 최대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어떤 이런 방송을 하는 취지이자 보람이지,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력을 자랑하는 것이, 그것을 방송을 통해서 내보내는 것이 윤리상 어떨까, 뭐 법도상 이게 잘못됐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 그런 뒷광고 문제와 그 전에 그 피부과 원장이 해왔던 그런 방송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절 생각하게 되고, 제가 앞으로 어떻게 여러분께 지식을 드려야 되고 제가 어떻게 앞으로 살아가야 될지 한 번 더 반성하는 계기가 됐습니다. 얘가 조금 무겁게 흘렀는데요. 세상에는 굉장히 좋은 의사들도 많습니다. 정말 빈국에 가서 의료 봉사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힘든 곳으로 가서 의료 선교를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안에서 무의촌 가서 이렇게 환자를 돌보시는 정말 훌륭한 선생님들이 많습니다. 참 그런 분들한테 다시 한번 존경스럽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저도 열심히 진료를 하면서 의술과 함께 인술을 베푸는 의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